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일 대일 승부가 시작된다. 예측을 왜 못해 이거. 그냥 돈 많이 쓴 놈이 무조건 이기는 거지. 돈 많이 쓴 놈이 이기는 거지 뭐. 자, 요건 데스매치는 유월 육, 유월 이십육일 날 업데이트 되는 것 같고, 클래스 체인지 저도 이게 궁금했어요. 내용을 안 봤거든요. 자, 사연 내용 한번 보자. 보자. 지금까지 없었던 백 퍼센트 free class change. 자세히 보, 어? 유월 십팔일 다음 주 공개네. 아, 이게 백 퍼센트 클래스 체인지라는 게 모든 유저한테 다 해당이 될 것 같지는 않고, 이게 뭔가 분명히 제약사항이 있을 거예요. 아, 그리고 요 change 아크스톤이라고 적혀져 있네. 이거는 뭐 이때까지 아크스톤이라는 이름 달고 나왔는 이벤트 중에서는 뭐 접속 기간이라든지 아니면 뭐 과금력이라든지 뭐 클래스 체인지를 몇 번 했거나 뭐 이런 조건이 분명히 받, 받을 겁니다. 이거를 그냥 공짜로 누구나 다 해줄 리는 없어. 어, 엔씨가 어, 지금까지 없었던 누구나 클래스 체인지가 가능한 백 퍼센트 프리 이런 말을 확실하게 안 적어놨잖아. 우리가 엔씨를 백 퍼센트 믿을 수 없어요. 그래서 어, 예상으로는 이 조건이 뭐가 분명히 붙을 거예요. 뭐 그동안 클래스 체인지 한 사람들의 뭐 코인 양을 돌려준다거나, 아니면 뭐 기본 한두 개는 이제 무료로 클래스 체인지 해주는 거 주고, 그 다음에 접속 이력에 따라서 이 아크스톤 제공해주는 걸로 뭐 바꿔가지고 또 사용하고 뭐 이런 애매한 조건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. 이 백 퍼센트 말고요. 그러니까 다이아는 안 드리고 하는 거는 맞는데, 다이아를 안 드리고 클래스 체인지를 할 수 있는 게 맞는데, 이 아크스톤이라는 말이 붙어 있잖아요. 이 아크스톤. 그래서 이 아크스톤, 아크스톤을 통해서 클래스 체인지가 될 겁니다. 그러니까 이 아크스톤이 어, 누구한테 얼마나 주어지는지가 이제 제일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이 크-, change 아크스톤이 일단 제일 중요하고, 얘를 이제 누가 받을 수 있고 또 어떻게 제공을 할 것이며, 이 아크스톤을 받아서 어, 모든 뭐 스킬이라든지 무기라든지 아니면 뭐, 뭐 신화 스킬까지 될지 뭐 이런 것들을 뭐 클래스 변경 뭐 이런 것까지 뭐 등등 많잖아요. 이게 클-, 클래스 체인지를 하는데 드는 것들이 뭐 숙련도도 바꿔야 되고 뭐 이것저것 할 게 엄청 많은데 그런 것까지 다 바꿀 수 있게 해줄지 아니면 뭐 클래스 체인지의 이 백 퍼센트 프리의 한정적인 내용만 될지 이거는 아무도 몰라요. 아직까지. 아직 공개가 안 됐잖아. 얘들이 뭔가 꼼수가 있으니까 지금 이렇게 십팔 일날 어, 상세 내용이 공개됩니다 해놨지. 이게 뭐 아무 조건 없이 누구나 백 퍼센트 다 클래스 체인지 해준다. 그러면 이 내용 지금 벌써 공개해놨겠죠. 예. 모든 뭐 어디에서 어느 범위까지 누구 레벨 몇 가지 해서 이렇게 딱 해가지고 벌써 올려놨을 텐데 요게 없다는 거는 지금 뭔가 분명히 조건이 있을 겁니다. 특히 이 아크스톤 이 말이 참 거슬리네 이거. 예전에도 아크스톤 이게 이제 기간 아니면 뭐 과금 이력, 합성 횟수 뭐 등등 그런 뭐 애매한 그런 조건들로 해가지고 뭐 진짜로 완전 생 무과금으로 하던 사람들은 이걸 풀로 못 받는 사람들도 있었어요. 그리고 극소과금으로 하던 사람들도 예, 요런 거 못 받던 사람들이 있었고, 과금을 하면서 이제 지금까지 꾸준히 하고 있는 사람들은 아마 백 퍼센트 다 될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좀 애매한 위치에 있는 분들은 이게 백 퍼센트 될지 안 될지는 한번 고민을, 고민이라기보다는 뚜껑 열어봐야 알 것 같아요. 예, 뚜-, 뚜껑 열어봐야 알 것 같아. 그리고 이제 티제이 마스터 쿠폰 이제 초월 신화 클래스. 어, 요거는 좀 의외입니다, 진짜. 이거를 이렇게 빨리 풀 줄은 몰랐는데, 야, 이거를 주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는 내용 보면은 이제 기존 이력, 기존 이력 기간 내에 이게, 근데 이게 몇 프로로 될지는 모르겠네. 예전에는 이게, 예전에는 이게 열아홉 번 실패하면은 기본 오 퍼센트 먹고 열아홉 번 실패하면은 신화 클래스들이 다 max로 떴단 말이에요. 근데 이거를 오 퍼센트로 해줄지 아니면 한번 도전할 때마다 지금 이 점 오 퍼센트 책정이잖아요. 얘들은 초월 신화는 이 점 오 퍼센트로 책정을 할지 아니면 뭐 그냥 진짜 뭐 일 점 오 퍼센트, 일 퍼센트로 책정을 할지 이것도 사실 뚜껑 까봐야 알아요. 이거 그러니까 이제 뭐 그냥 과거 클래스 초월 합성 실패 횟수에 따라 초월 신화 클래스 획득 확률이 증가합니다. 요 정도만 돼 있지 나머지 뭐 다른 내용들은 없으니까. 그리고 뭐 두 개, 세, 아, 두, 세 개, 세 개 더 있는데 요거는 뭘 줄라나? 장비 복구권 주겠나? 장비 복구권 말고 그냥 최대 이력 주겠지? 최대 이력하고 하나 줄 게 뭐가 있겠노? 어, 분명히 그 변경권은 안 줄 것 같고, 변경권은 안 줄 것 같고, 어, 최대 이력 이번에 아, 아가시온 마스터권은 줬구나. 하나는 사실 두 개는 최대 이력 그냥 줄 것 같고, 하나는 뭔지 모르겠네. 하나는 도전권이 뭘 줄지. 어, 뭐 아티팩트 이런 거 줄라나? 이력은 십구 일 다음 주까지 또 패키지 열심히 팔아먹기 위해서 십구 일까지 이력으로 하고. 아, 똑같네. 예, 마스터 똑같네, 똑같네. 린드비오르는 그냥 최대 이력이네. 린드비오르는 그냥 최대 이력. 자, 요렇게 돼 있고, 그 다음 업데이트 라운지가 다음 주, 어, 뭐야, 뜬금없이 또 얘들은 화요일날 하노. 아, 업데이트 정보가 또 뭐가 나오네. 아, 이번에 또 뭐 선착순 코드가 또 있냐, 이거는. 아, 화요일. 화요일 저녁 여덟 시 한정 수량으로 제-, 제공되는 선착순 코드. 어, 일단은 십육 일, 아, 십육 일이 아니고 십팔 일 화요일 여덟 시, 예, 라운지 업데이트 라운지 실시간 생방송 한번 봐야 되겠네요. 이것도 자세한 거는 이, 이때도 또 백 퍼센트 풀지도 않을 거야. 이때도 백 퍼센트 풀 것 같지는 않고 약간 한 오십 퍼센트 정도만 풀고 이십오 일 돼야지 백 퍼센트 풀릴 겁니다. 그렇게 될 것 같네요. 이제, 어, 지금 예상, 로드나인 예상, 오픈 예상일이 칠월 십이일로 예상이 돼 있으니까 그때 딱 맞춰가지고 한 달이잖아요. 지금 딱 한 달, 한 달 맞춰가지고 뭔가 내버리네. 근데 이거 선착순 코드 좀 애매하다잉?
이, 이거 무슨 쿠폰 같은데 이거? 이게 선착, 티제이 쿠폰을 선착순으로 뿌린다는 말이야 이거? 야, 이거 씨, 뭐 별의별, 이, 이, 이러, 이러면 또 욕 엄청 먹을 텐데 이거. 이거 욕, 누구는 받을 수 있고 누구는 못 받고, 만약에 티제이 쿠폰 누구는 받을 수 있고 누구는 못 받는다. 이 근데 분명히 이거 문제 터져가지고, 이거 문제 터져가지고 그 다 뿌리지 싶다 느낌이. 엔씨 일부러 하고 욕, 욕먹는 이런 이벤트. 이거, 이거 좀 궁금하네. 이거 어떻게 할지 궁금하다. <laughs> 자, 일단은 다음 주, 예, 이번 주에 패키지 어마무시하게 팔 거니까 그거 잘 이겨내시고, 예, 십팔 일날 한번 봅시다. 십팔 일날.